알아두면 유식해지는 경제학 지식. 트럼프 행정부의 영토 확장 계획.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캐나다와 그린란드 합병 및 파나마 운하 지배권 환수를 주장하고 있다. 또한 캐나다 총리와의 회담 이후 트루스 소셜에 올린 글에서 일국의 행정부 수장인 캐나다 총리를 주지사로 깎아내려 부르면서 야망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트럼프는 미국의 국가안보를 수호하기 위해 영토 확장이 필요하다고 주장한다. 캐나다에 대해서는 경제적 수단을 동원해 합병할 것을 공언했으며 그린란드 및 파나마 운하에 대해서는 군사적 수단을 배제하지 않겠다고 공언했다. 트럼프는 특히 그린란드 주민들이 투표를 통해 독립이나 미국 편입을 결정했는데 덴마크가 이를 방해할 경우에는 매우 높은 수준의 관세를 덴마크에 부과할 것이라고 밝혔다. 관세를 외교 목표 달성 수단으로 활용하겠다는 입장을 다시 내비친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에는 멕시코만 Gulf of Mexico의 이름을 아메리카만 Gulf of America로 바꿀 것을 주장하였다. 트럼프 행정부의 영토 확장 계획 이후 트럼프의 장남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 그린란드의 수도 누크를 방문하여 시차를 돌고 왔다. 방문의 명분으로 다큐멘터리 촬영을 하러 가는 것이라 주장했지만 시기가 시기다 보니 정치적 목적이 다분해 보이는 의도로 해석된다. 지구온난화 이후 실제로 북극이 녹아내리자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지난 십 년 동안 북극을 통행한 배들의 운송량이 삼십칠 퍼센트나 증가했다. 즉 캐나다와 그린란드를 합병하는 지리적 목표는 북쪽 바닷길이 열리는 대북반부 시대에서 북반구를 거의 절반을 차지하여 지구 북반구에서도 패권을 행사하겠다는 것이다. 자원 문제도 있다. 가장 중요한 자원은 희토류다. 현재는 중국이 전세계 희토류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생산한다. 그런데 그린란드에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희토류가 묻혀있다. 그럼 온난화로 그린란드의 얼음들이 녹아내린다면 그린란드의 막대한 희토류를 모두 손에 넣을 수 있으며 동시에 곧 중국의 자원 무기화에 맞설 수 있다. 실제로 트럼프 이전에 이미 이천이십이 년에 제프 베이조스와 빌 게이츠 등이 눈치채고 그린란드 희토류 채굴에 투자한 상태다. 아이러니한 점은 트럼프 본인은 지구온난화가 허구라고 주장했다는 점이다. 즉 한반도의 십 배나 되는 넓은 땅이었지만 얼어붙은 땅이라서 외면당한 곳이 졸지에 새로운 자원의 보고가 된다는 것이다. 파나마는 통행료가 비싸니 비싼 돈 주고 계속 이용할 바에야 이참에 고액 통행료를 명분으로 동서를 잇는 문이자 북남미의 길목도 미국이 차지하겠다는 것이다. 표면적으론 통행료를 말하지만 파나마가 급격히 친중으로 기우는 정치 상황이 근본 원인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견해다. 파나마 운하 근처 두 개 항구가 홍콩계 기업에게 운영되고 있는 상황이다. 거기다 최근 몇 년간 중국 정부의 홍콩 자치권 침해가 심해졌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선 홍콩계 기업이라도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다. 자세한 내용은 경제학자의 서재에서 트럼프의 파나마 운하 소유권 반환 요구 의도를 참고하시기 바람.
캐나다 실행 가능성. 미국과 캐나다는 겉으로는 거의 비슷해 보여도 내부를 들여다보면 완전히 다른 국가체계를 구성하고 있어 만약에 양국이 통합된다고 해도 이후 상당한 사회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다. 트럼프가 캐나다 상대로 군사적 수단을 동원하겠다고 하지는 않았지만 설령 캐나다를 상대로 전쟁을 시도해보려고 해도 생각보다 쉽지 않다. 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영국 국왕이 캐나다 국가원수로 있는 영국, 캐나다가 속한 영연방 국가들과 미국 간의 심각한 갈등을 부를 여지가 매우 다분하며 이는 최악의 경우 미국의 최우선 동맹인 다섯 개의 눈의 기반이 완전히 무너지는 결과를 초래할 여지가 높다. 따라서 설령 캐나다에 대한 경제적 핍박을 통해 강제 합병이 불가능해졌다고 해도 미국이 정말로 캐나다를 침공해 캐나다가 미국에 강제 병합될 가능성은 트럼프가 정말로 미쳐서 캐나다 및 영국, 영연방과 정면으로 충돌할 각오가 있지 않고서는 한없이 낮다. 미국 본토가 되는 건 물론 푸에르토리코처럼 미국의 속령이 될 확률도 말이다. 그린란드 실행 가능성. 워낙 트럼프가 종잡을 수 없는 인물에 캐나다까지 합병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아서 그렇지 미국은 사실 예전부터 그린란드를 탐냈다. 첫 시도는 해리 에스. 트루먼 행정부 시기로 천구백오십일 년에 덴마크에 일억 달러를 주고 살 테니 그린란드를 팔라고 제안을 했었다. 그러나 그린란드는 덴마크에게 쓸모없는 얼어붙은 땅 이전에 브라질 식민지나 인도 제국과 같은 국가 자존심과 직결되는 땅이라서 바로 거부했다. 대신 그린란드 북서쪽에 공군기지와 육군기지를 몇 개 설치하는 것으로 합의하였다. 또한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그린란드의 캠프 센츄리의 원자로를 반입하고 핵무기 연구를 시행한 프로젝트 아이스웜이 있었는데 당시 설치된 원자로의 방사성 폐기물이 아직도 얼음층 속에 남아있다고 한다. 현재 덴마크령인 그린란드의 이천십구 년 일월 여론조사에서 그린란드 성인 주민의 육십칠 점 칠 퍼센트가 독립에 찬성했다. 그린란드가 자국 영토로 남길 바라는 덴마크 정부에겐 당연히 달갑지 않지만 이건 그린란드가 독립을 하겠다는 의지가 강할 뿐 그렇다고 미국의 영토에 편입하겠다는 뜻을 내비친 게 아니다. 거기다 그린란드의 독립을 바라는 경우에도 아직까진 적은 인구와 자원을 제외하면 열세한 상황 때문에 대부분은 미국 편입에는 회의적이다. 그린란드에서도 미국이 알래스카 원주민들을 어떻게 대했는지는 익히 알려져 있기 때문에 쉽게 찬성에 손을 들지 못한다. 한편 덴마크 정부도 이를 무시할 수 없었는지 그린란드의 분리 독립은 주민들이 원하면 이루어질 수 있겠다며 일단 한 발 물러섰지만 아예 미국으로 편입될 가능성은 매우 낮을 것이라며 트럼프가 편입을 포기하게끔 어떤 방위협상이든 할 자신이 있다고 밝혔다. 사실 덴마크 입장에서도 미국과는 별개로 이천구 년 개헌 이후 그린란드인의 자결권을 인정한 바 있고 이것을 바탕으로 국민투표가 이루어져 덴마크로부터의 그린란드 독립이 결정되면 이걸 막을 방법은 전무하기에 저자세로 대응하는 것이라 볼 수 있다. 하지만 트럼프는 그러거나 말거나 경제적으로 압박하여 굴복시키는 게 안 된다면 더 나아가 사업가답게 아예 오십억 달러 이천이십오 년 일월 기준 한화 약 칠조 이천구백이십칠억 원을 주고 그린란드를 사겠다고 표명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육일 전후로 이루어지는 그린란드 총선에서 주민투표가 진행될 수도 있다. 상기한 여론조사도 그렇고 민족 분포도 이누이트인이 팔십팔 퍼센트이고 덴마크인이 약 십이 퍼센트인지라 전반적으로 덴마크 측에 불리한 상황이지만 지금과 같은 상황은 너무 갑작스레 닥쳐왔던지라 덴마크 존치나 상황이 너무 급작스레 찾아와 일단 현상 유지부터 하자는 여론도 많다. 그린란드의 인구와 자체적인 병력 때문에 현재 상황이 덴마크로의 현상 유지인지 미국으로의 편입인지 사실상 양자택일의 상태에 놓여 있기에 그린란드 정치권에서 미국 편입론을 도구로 독립을 쟁취하겠다고 하지만 마찬가지로 미국에 편입될 생각조차 없기 때문에 그린란드 총리가 현상 유지를 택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그린란드와 덴마크가 자의적으로 미국으로의 편입을 계속 거부한다면 무력으로 굴복시키는 선택지도 존재하고 미국은 분명 인구 오만 명 남짓한 수준의 그린란드는 손쉽게 점령할 수 있는 무력을 갖고 있다. 문제는 그 무력을 쉽사리 사용할 수가 없다는 점. 우선 덴마크는 북대서양 조약 기구의 회원국이라 같은 회원국 상대로 무력을 쓰겠다는 행위에 동의할 회원국이 있을 리 없다. 이미 독일과 프랑스가 반발했고 노르웨이에서도 트럼프의 발언을 비난하면서 회원국 간 단합을 촉구했다. 실질적으로 가장 큰 변수는 바로 미국 내 정치권의 반응이다. 지상군을 포함한 미군의 대규모 원정에는 당연히 미 의회의 동의가 필수적인데 아무리 공화당이 상하원을 장악했다지만 공화당 의원 모두가 트럼프 계파로 통일된 강경파는 아니며 이들의 입장에선 이런 침략 원정이 미국 유권자들에게 끼칠 피해가 상당한 데다 가뜩이나 신냉전이라는 흐름 속에서 미국의 외교적 명성 실추가 장기적으로 큰 손실을 일으킬 수 있어 트럼프 행정부의 영토 확장 계획이 의회의 동의를 쉽게 얻어낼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다. 거기다 이천이십팔 년 대선에서 제사십팔 대 대통령으로 누가 당선되는지도 관건이다. 이 정도로 규모가 매우 큰 정책은 현실적으로 트럼프 이기 행정부의 임기인 사 년 내에 시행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 이미 바이든이 제사십육 대 대통령으로 당선되고 트럼프가 제사십칠 대 대통령으로 재선되면서 전임자인 서로의 정책을 백지화시켜버린 전적이 있다. 트럼프 행정부의 영토 확장 계획이 빈말이다. 도널드 트럼프가 저런 식의 강경한 발언을 하는 것은 일종의 bluffing일 가능성도 무시 못한다. 외교 석상에서도 고의로 타국을 자극할 발언을 일삼다가 조금씩 수위를 낮춰서 일정 수준의 이권을 챙겨가는 행보를 보인 게 한두 번도 아니다.
이것은 과거 부동산 사업을 하던 시절부터 계속 보여온 전형적인 트럼프식 협상 방식이다. 이런 측면에서 보면 이번 영토 요구도 진짜 땅을 뺏겠다기보다는 미국의 확고부동한 이권을 얻어내는 게 진짜 목적일 수 있다. 마침 그린란드에는 상술한 대로 다량의 희토류와 석유가 매장되어 있고 지정학적으로 섬 자체가 대러시아 견제의 주요 요충지인 곳이며 파나마에는 파나마 운하가 있어서 이곳에 대한 친서방 국가들의 이권을 더욱 공고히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캐나다 역시 대러시아 견제의 요충지로서 경제나 군사 부문에서 더욱더 협력을 강화할 여지가 많다는 점이 있다. 때문에 이런 관점에서 보자면 그린란드와 파나마 운하를 진짜 미국의 영토로 편입시킨다기보단 그린란드의 희토류 등 지하자원을 헐값에 구매하고 파나마 운하 이용료를 크게 깎을 목적으로 그러는 것이라고 볼 수 있다. 즉, 상술한 대로 군사력을 동원하는 행위는 단순 해당 국가의 군사력을 꺾어놓는 것뿐만 아닌 그에 따른 외교 및 국제 여론에 대한 문제와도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어 나토와 같은 국제기구의 개입과 국제적인 반미감정 확산으로 인해 미국이 지금까지 행사해온 영향력 및 위상 하락 등의 외교적 변수가 생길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 정말로 트럼프가 그 정도까지는 하지 않을 것이고 단지 엄포만 놓는 중이라는 것이다. 물론 블러핑설 역시 트럼프 본인이 예측 불가능하다는 것마저 교묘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인물이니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여겨지는 것이기는 하나 설령 이번 계획이 진짜 bluffing이라고 해도 일기 때에 비해 너무 규모가 크고 성공하든 실패하든 후폭풍을 수습할 수 없을 만큼 무모하기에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라고 할 수 있다. 트럼프 행정부의 영토 확장 계획이 진심이라고 예상하는 경우 우선 유의해야 할 점은 정치인 트럼프는 전혀 상식적인 인물이 아니다. 다시 말하면 트럼프가 최근 들어서 보인 제국주의적 행보는 bluffing에 불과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하기 어렵다는 소리다. 트럼프가 워낙 예측 불가능한 인물이고 일기 행정부 시절과는 달리 더욱 강경하게 행동하고 있다 보니 이를 단순 bluffing이라고 보기 어려운 것이다. 적지 않은 트럼프의 지지자들이 트럼프가 bluffing을 활용한 협상의 고수라고 주장하고 있다. 그러나 트럼프의 젊은 시절 사업가로서는 어느 정도 맞는 말일 수도 있으나 정치인으로서도 정말 bluffing의 고수일까? 그의 발언과 사고방식이 목적을 위한 bluffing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증거가 그와 함께하거나 대화를 나눠본 측근들이나 정부 및 군 관계자들의 증언이다. 오히려 트럼프 행정부 일기의 장차관들은 자신이 트럼프의 폭주를 막아낸 것만으로도 업적을 이룬 것처럼 회고했으며 그들의 회고를 읽고 들은 이들은 당시 정부 관계자들이 그것만으로도 정말로 큰 역할을 해냈다고 생각한다. 트럼프와 대화를 나눠본 정부 고위층들은 하나같이 트럼프가 사안에 대해 제대로 이해하고 있지도 않으며 애초에 이해할 의지조차 없다고 일관되게 증언한다. 게다가 재선된 트럼프의 측근들은 적어도 능력이나 사상이 대중들에게도 받아들여질 만한 인물들이 절대 아니다.
트럼프 일기 때는 상당히 강경할 지언정 최소한의 정당성을 이끌어낼 만한 인물들이었지만 트럼프 이기의 측근들은 하나같이 혈연 아니면 사상 자체가 극단주의자들이라 논란이 끊이질 않는 인물들이다. 애초에 시간이 갈수록 트럼프의 광폭 행보가 bluffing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일반 대중 정부 관계자, 타국 수장들까지 포함해서 거의 없다시피 한 상황이다. 트럼프 영토 확장 계획에 대한 반응. 정작 러시아와 중국은 트럼프의 계획에 지지를 빙자한 조소를 표명하고 있으며 트럼프의 이러한 행동이 자국의 국가 전략에 매우 유리해질 것이라는 판단을 하고 있다. 미국의 정치적 외교적 입지를 크게 실추시킴은 물론이고 나토를 분열시킴과 동시에 명분도 없는 땅을 무력으로 병합하는 전례가 만들어져 러시아와 중국이 현재 각각 노리는 우크라이나와 타이완 너머 그 이상으로 영토를 확장할 길도 열리게 된다. 심지어 캐나다와 덴마크는 원래부터 친미, 반러, 반중 성향의 국가로서 굳이 안 도와줘도 되는 국가들이다. 덴마크 왕실은 항의의 의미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 상징 문양을 변경하였는데 스웨덴과 노르웨이를 상징하는 삼왕관을 없애고 아래쪽에 작게 그려져 있던 그린란드의 상징인 곰 문양을 더욱 강조하면서 그린란드를 외부에 판매할 의사가 전혀 없음을 밝힌 것이다. 멕시코의 클라우디아 셰인바움 대통령은 트럼프에 반발하여 대형 스크린에 십칠 세기 고지도 이미지를 띄워 북미 지역을 멕시코 아메리카로 바꾸는 것 어떨까라며 응수했다. 그러면서 멕시코만은 유엔에서 인정하는 이름이면서 십칠 세기에도 멕시코만이라는 이름이 존재했고 국제적으로도 통용되고 있으며 미국이라는 나라가 생기기 전부터 확인되는 명칭이라고 밝혔다. 한편 유럽연합의 기둥으로 불리는 독일과 프랑스가 이번 일에 크게 반발하면서 미국에 경고를 보냈다. 전통적으로 유럽 내 항미 내지는 반미 포지션의 대표였던 프랑스 측 고위 관계자는 강자의 법칙이 세계를 지배하는 시대가 돌아왔다. 우리는 이제 군사력을 강화해야 한다고 밝혔다. 공화당 하원 외교위원회는 팔 일 X를 통해 캐나다, 그린란드 그리고 파나마 운하를 미국의 영토로 표시한 뒤 이를 돈로 독트린으로 칭한 뉴욕포스트 일면 사진을 게시하고 트럼프는 미국을 위한 가장 큰 꿈을 갖고 있고 큰 꿈을 두려워하는 것은 비미국적이라고 올렸다. 이는 사실상 여당 외교위가 트럼프의 영토 확장 계획을 공식적으로 지지하겠다는 의미로 보여진다. 미국의 포첸 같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그린란드 합병에 긍정적인 반응이 많다. 그린란드가 원래 북미 대륙이라 우리가 가져야 한다는 트럼프보다 앞선 주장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중국이 먼저 차지할 수도 있으니 차라리 우리가 가져야 한다는 반응들도 꽤 있다. 실제로 이천십팔 년에 중국이 그린란드에 공항을 건설해주겠다고 제안했으나 덴마크 정부가 안보상을 이유로 거절한 적이 있었다.
트럼프 영토 확장 계획에 대한 비판. 전문가들은 이는 엄연한 제국주의적 행태라고 비판했다. 몇몇 극우, 대안 우파들은 중국과 러시아에 맞서 북극해 항행의 자유를 위하는 트럼프의 결단이라고 우기지만 북극해 항행의 자유를 위해서라면 덴마크와 협력해서 미군 기지를 확대하고 북극해 항모전단 창설 계획을 발표하기만 해도 차고 넘친다. 덴마크도 당연히 제일 세계 친미 국가이며 미국의 동맹국이다. 그런데도 그린란드에 대해서 예전과 같은 매입이 아니라 합병을 강요하다시피 하고 반발하는 덴마크의 관세 폭탄을 매기겠다며 사실상 협박을 하고 있으니 해양항해의 자유를 위함이 아니라 타국 국토 강탈을 원하는 트럼프의 비이성적인 야욕에 불과하다는 의심을 받기에 충분하다. 그리고 사실 도널드 트럼프라는 인물 자체가 반서방적 면모를 갖춘 친러 정치인이다. 이라크 침공, 나토의 동진, 젤렌스키 조롱, 우크라 침공 당시 푸틴 칭송 등 서방에 대한 불만을 여러 차례 제기한 적이 있으며 나토 탈퇴 추진에도 적극적이다. 다만 친러 성향이지만 중국과 이란은 예외 사안으로서 엄청난 반중반이란 성향이기도 하다. 미국과 유럽에서는 이미 친러 정치인으로 유명한데 한국인들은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 게다가 러시아에서는 오히려 트럼프의 영토 확장 계획 발표에 환호성을 지르는 중이다. 트럼프의 영토 확장은 러시아의 영토 확장의 명분과 합법성을 부여함은 물론이고 미국이 캐나다, 덴마크 등 동맹국들을 배신함으로써 나토를 비롯한 서방 세계의 분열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다. 자국 내에서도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 드립이 있어 트럼프의 말을 농담으로 받았던 캐나다 당국자들은 트럼프가 이후에도 에스엔에스 트루스 소셜에서 캐나다의 많은 사람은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가 되는 것을 매우 좋아한다란 글을 올리거나 캐나다를 성조기로 뒤덮은 북아메리카 대륙 지도를 올리는 등 진지하게 캐나다의 미국 편입을 원하는 모양새를 보이자 점점 열을 내고 있다. 사임을 앞둔 쥐스탱 트뤼도 캐나다 총리가 캐나다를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로 편입해야 한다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거듭된 주장에 눈곱만큼의 가능성도 없다고 일축했다. 만약에 트럼프의 야욕이 정말 가시화되어 동맹인 캐나다나 그린란드의 무력 개입을 시사한다면 미국의 명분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의 침공, 대만에 대한 중국의 침공 위협보다도 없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미국은 이라크 전쟁 당시에 비판받던 것보다도 더욱 큰 지탄을 받게 될 것이다. 이런 최우선 동맹들에 대한 미국의 노골적인 적대와 주권 강탈 시도는 미국의 주요 동맹들을 불안하게 만들 여지가 매우 크며 미국과의 동맹관계에 대한 회의감을 부를 가능성도 상당하다. 실제로 이유의 경우엔 트럼프의 측근 일론 머스크의 노골적인 영국, 이유 국가들에 대한 내정 간섭에 안 그래도 분노하는 분위기였는데 트럼프까지 이 지경으로 나오니 미국이 정말 그린란드를 침공한다면 어떻게 할 작정들이냐면서 격앙되고 있는 분위기이다. 따라서 이런 일련의 행위들이 정말로 이루어진다면 이는 미국의 초강대국으로서의 리더십에 매우 큰 상처를 남기게 될 것이다. 당장 권위주의 국가인 러시아와 중국의 확장주의적 태도를 미국은 자유진영의 수장으로서 비판해왔는데 그랬던 미국이 이들보다도 못한 명분으로 동맹국을 강제로 병합하고 침략하는 팀킬 짓을 한다면 미국은 더 이상 러시아와 중국을 비판할 명분이 없게 되며 전 세계의 국가들이 미국과의 관계에 대해 의구심을 품게 만들 것이다. 결국 이런 행동은 러시아와 중국이 주위 약소국들을 더욱 적극적으로 침략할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 러시아는 미국의 눈치를 보지 않고 본래 소련의 영토였던 우크라이나와 몰도바, 발트 삼 국, 중앙아시아 등을 병합할 명분, 중국이 도련선을 실현시키기 위해 대만과 몽골, 동남아시아, 한반도, 일본을 병합할 명분이 생기는 것이다. 친미 국가인 이스라엘도 이런 미국의 행동에 자극을 받고 팔레스타인을 완전히 멸망시켜 버리고 그동안 일에서 사 차 중동전쟁과는 비교도 안 되는 더 큰 규모의 중동전쟁을 치를 수도 있다. 당연히 약소국들도 강대국들의 자국 영토를 그냥 넘겨줄 리 없으니 전쟁이 일어나는 건 당연지사. 그렇게 전선이 계속 확장되면 국제평화는 완전히 붕괴되어 제삼 차 세계대전의 시작을 알리고 세계인들이 제이 차 세계대전을 한참 능가하는 끔찍한 전쟁 속에 휘말리는 건 한순간이 된다. 이상으로 트럼프 행정부의 영토 확장 계획이었습니다.